찬송가 312장을 부르시겠습니다. 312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1장 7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스가랴 1장 7절에서 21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11째 달 곧 스밧월 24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니 <clears throat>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시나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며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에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내가 눈을 들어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는 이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트릴 뿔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네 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내가 말하되 그들이 무엇을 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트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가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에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위로의 말씀과 회복의 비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리오왕 제2년 11째 달 곧 스밧월 24일에 잇도의 선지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스밧월은 유대 종교력의 11월에 해당하며 우리가 쓰고 있는 달력으로 하면 1, 2월에 해당합니다. 두 가지 환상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 환상은 이스라엘 회복에 관한 것입니다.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자, 천사의 뒤에 있는 말들은 바로 하나님이 땅을 두루 살펴보라고 보내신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라고 보고합니다. 천사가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으시렵니까? 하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바로 다리오가 통치권을 장악하고 바사 제국, 지금의 페르시아 제국에 혼란이 있었을 때 이스라엘은 그 혼란을 틈타서 자기들이 회복될 거라고 기대했습니다만, 그러나 다리오가 그 나라를 통치권을 잡아서 바사 제국이 평안했고 이스라엘의 기대는 실망으로 바뀌었습니다. 바로 다리오가 아주 강력하게 그들을 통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거기서 벗어날 거라고 기대를 못했던 것입니다. 바로 천사의 질문은 바로 이스라엘의 깊은 탄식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위로의 말씀으로 답하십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질투할 만큼 사랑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으며 시온을 위로하시며 다시금 이스라엘을 택해 회복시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기에는 도저히 소망이 없어 보이고 우리 눈에 보기에는 달라질 것 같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을 가지시고 우리를 회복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환상은 열방에 관한 심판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네 개의 뿔과 대장장이 네 명을 보이시며 낙심한 이들에게 힘을 주십니다. 네 개의 뿔은 유다와 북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괴롭힌 나라들입니다. 대장장이 네 명은 그 나라들을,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그 나라들을 두렵게 할 심판을 상징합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눈에는 그들을 괴롭힌 그 뿔들, 네 뿔들이 실권을 잡고 평안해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힌 자들에게 대가를 치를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 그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눈으로는 도저히 이 상황에서 벗어날 것 같지 않고 달라질 것 같지 않지만, 그러나 그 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가 당하는 고난을 알고 계시며 성도의 그 고통을 아시고 도우시는 그런 분이라는 사실을 알고, 바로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풍요로우시고 강하시고 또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킬 수 있는 그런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돌립니다.
참으로 돌아가는 현상이나 정세를 볼 때 소망을 가지기가 어렵고 낙심할 수밖에 없고 좌절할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그 사건 너머에, 그 현상 너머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이 있음을 바라볼 수 있는 밝은 눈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러한 주님의 계심을 알고 이러한 주님을 바라보고 낙심치 않고 소망 가운데 주를 바라며 주를 의지하는 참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화석류나무 사이의 선자는 어떤 임무를 맡았나요? 낙심한 내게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요? 네 개의 뿔과 대장장이 네 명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나는 눈앞의 상황 때문에 좌절하나요? 보이는 것 너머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나요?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힘을 내고 위로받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